초대교회에서 천주교로 기독교 역사 대변화. 초기 기독교는 작고 약한 공동체였지만 어떻게 거대한 천주교로 변했을까요? 이 분 만에 핵심을 쏙쏙 알려드립니다. 일. 초대교회 작은 믿음의 공동체 일에서 삼 세기. 예수님의 부활 이후 사도들이 가르침을 전하며 시작된 초대교회는 작은 가정집과 비밀 장소에서 모였습니다. 로마 제국은 다신교 사회였고 기독교는 박해받는 소수였습니다. 아직 교황이나 성당, 복잡한 제도는 없었죠. 이. 콘스탄티누스의 등장과 기독교 공인 삼백십삼 년. 삼백십삼 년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를 공인합니다. 콘스탄티누스가 십자가의 기적을 체험했다는 전설도 유명하죠. 이제 기독교는 법적으로 보호받으며 빠르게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삼. 제도화와 교리 확립 사 세기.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에서 교리와 신앙의 기본 틀이 만들어지고 교회의 조직과 권위도 형성됩니다. 로마 주교, 즉 교황의 권위가 점점 커지고 교회는 세속 권력과 점점 더 밀접해졌습니다. 사. 천주교의 완성 오, 육 세기. 오, 육 세기 교황권이 확립되고 성례전과 교회법이 체계화됩니다. 이때부터 지금 우리가 아는 천주교의 뿌리가 완성됐습니다. 오. 중세 권력과 부패 십에서 십오 세기. 하지만 교회의 권력이 너무 커지면서 부패와 타락도 생겼죠. 면죄부 판매, 성직 매매 등 문제가 심각해지며 결국 십육 세기 종교개혁의 불씨가 됩니다. 작은 초대교회가 어떻게 세상의 중심 천주교가 되었는지 이 분 만에 훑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흥미있는 역사를 만나세요. 역사의 숨은 이야기를 전하는 역사 파일이었습니다.